눈앞의 현상이 아닌 그 뒤에 진실을 찾아 나서는 시간, 추격자들 김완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재판 최종 변론이 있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1시간 좀 넘게 얘기를 했고 그거 PDF로 저도 받아봤는데 70장이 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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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8페이지인가 9페이지인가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게다가 궁서체로 써 있어서 정말 너무 진지해서 읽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네.
근데 최종 진술 좀 요약해서 말하자면은 진화하는 간첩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있다. 그리고 국가 비상사태에 따른 비상계엄 선포는 정당했고 군을 동원한 국회 무력화 시도 등도 호소용 계엄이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일단 목소리 하나 듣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또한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가 신속히 뒤따를 것이므로 계엄 상태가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내용을 사전에 군 지휘관들에게 그대로 알릴 수는 없었습니다.
2시간짜리 내란이 어디 있냐 뭐 요 주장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경고용으로 호소용으로 간첩이 있으니까 계엄은 했지만은 해제될 거라고 본인은 생각을 했다.
네.
뭐 요런 정도 주장인 것 같은데 일단 요거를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고요. 한 글자도 안 맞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일단 호소용 계엄이었다라는 주장 자체가 헌법 위반임을 자백하는 거나 다름없는 사실 내용입니다. 이게 논리적으로 진지하게 저희가 벌써 몇 주째 얘기하고 있지만 그 법률상의 계엄의 요건이 정해져 있어요.
음.
전시와 그에 준하는 비상사태입니다. 근데 이거를 야당에 호소하기 위해, 국민들에게 호소하기 위해서 계엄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법률을 위반했다는 걸 고발하는 거고, 탄핵 심판이 10차례 이어지는 가운데 그 두 가지를 계속 증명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간첩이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다라는 증거를 제시해라. 또 한 가지, 야당이 뭐 예산 삭감하고 탄핵하고 이게 어떻게 국가 비상사태가 되는지를 증명하라. 근데 이 두 가지에 대한 증명이 사실상 실패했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증명할 의지조차 보이지 않았다고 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대통령이 최후 진술에서도 어쨌든 그 같은 내용을 좀 반복을 했는데 그 전날 조중동을 비롯한 보수 언론들조차도 대통령에게 여러 호소를 했습니다.
음. 예. 음.
뭐 대통령이 이제 구치소에 있지만 신문은 보실 수 있을 테니까 이런 내용, 이런저러한 내용들이 담겨야 되고 최소한 대통령을 지낸 사람으로서 이런 메시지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호소 아닌 호소를 했는데 그 호소조차도 단 한 줄도 들어가 있지 않았다.
음.
뭐 이런 데서 굉장히 좀 참담한 기분마저 드는 이제 최후 변론이었습니다.
음. 예, 뭐 사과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언론들에 많이 나왔고 또 뭐 권성동 원내대표도 사과 뭐 이런 메시지들을 좀 요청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사과로 볼 수 있을지 불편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죄송하다라는 취지의 발언이 있었지만 하지만 이제 간첩, 뭐 종북주사파 이렇게 이어져서 그거는 받아들이시는 분들의 국민들의 몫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자, 이제 좀 달랐던 점을 좀 살펴보면은 지난번에는 중국 이야기가 많이 나왔다면 이번엔 북한과 간첩에 대한 언급이 조금 더 많았다. 그리고 임기 단축 개헌 뭐 이런 얘기도 나와서 이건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 뭐 임기단축 개헌을 제시하면서 본인이 복귀하면 뭐 정치개혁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냐라는 게 변호인단에서도 나왔고 여의도에서도 예측이 있었는데 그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이거는 별 이제 말하자면 의미가 없고 실효성이 사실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자격이 어떻게 될 거냐, 대통령의 자격이 유지될 거냐 아닐 거냐 이건데, 그러니까 자격이 유지된다면 내가 이런 일을 하겠다. 그러니까 자격 유지를 전제로 얘기하는 거라서.
탄핵이 기각되면은 내가 야당과 협의해서 개헌을 하겠다.
네.
임기 단축 개헌을 하겠다. 나 오래 있을 것 같지, 오래 있지 않겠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것도 사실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게 야당에게 경고하기 위해서 계엄까지 했던 분이 가장 어려운 정치적 협상이 사실 이 개헌 협상인데 이거를 또 야당과 하겠다, 내가 대통령으로 나를 복귀만 시켜주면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앞뒤가 안 맞고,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인식 속에서 이번 계엄의 키워드 3개를 꼽자면 말씀하신 대로 중국, 북한 간첩인데 지금 이제 이 재판정에서는 사실 중국 얘기를 많이 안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북한과 간첩 얘기만 주로 많이 했는데 대국민 담화에서는 뭐 중국의 드론이라든지 이런 얘기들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일부 이제 최후 변론에도 최종 진술에도 들어가 있긴 하지만 사실은 근데 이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면 입증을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입증에 실패했어요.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게 이제 뭐 능력이 부족해서 실패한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아예 입증할 게 별로 없었던 것인지 모를 정도로 이 얘기를 주의 주장으로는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그 부분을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할지는 헌법재판관 8인이 거기까지 가는데 재판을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나라에서 어쨌든 재판을 가장 잘하는 그리고 가장 이제 많이 해본 그리고 경험이 많은 판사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판단이 내려졌을 거라고 봅니다.
예, 뭐 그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지난번에 신원식 안보실장이 나왔을 때 중국인들이 한국에 많이 거주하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전쟁의 위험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이런 질문을 했는데 신원식 안보실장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전제가 있는 것에 대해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질문 자체가 신문을 위한 <laughs> 것이지만 이미 편향돼 있는 질문이다. 이거를 애둘러서 표현을 했던 거죠.
알겠습니다. 어제 좀 눈에 띄었던 거 하나 발언이 있는데 김계리 변호사, 윤석열 대통령 측의 김계리 변호사 발언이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요거 한번 듣고 물어보겠습니다.
담화문을 찬찬히 읽어보았습니다. 제가 임신과 출산과 육아를 하느라 몰랐던 민주당이 저지른 폐악을 일당 독재의 파쇼 행위를 확인하고 아이와 함께 하려고 비워둔 시간을 나누어 이 사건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예, 계몽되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다.
네.
이런 주장을 조금 뒷받침하는 건데 이게 좀 효과가 있을까요?
전혀 없을 <laughs> 거라고 보고요.
예.
오히려 이 논리 자체가 그 탄핵 심판에서의 어떤 법리를 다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런 주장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라는 자기 고백의 다름 아니고 이 주장들이 사실 그동안 계속 이제 말하자면 탄핵을 반대하는 집회에서 외쳐졌던 메아리 같은 얘기예요. 이게 이제 계몽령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근데 최후 진술이나 최후 변론에서 이런 얘기들을 변호인이 다시 한다. 이거는 사실 어떤 법적 근거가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의 어떤 그 감상이나 느낌이잖아요. 더군다나 그게 몰랐던 이유가 임신, 출산, 육아를 하느라고 몰랐다고 <laughs> 얘기를 해버리면 이게 이제 어디서부터 잘못했다고 말해야 될지도 사실 좀 막막할 정도로 굉장히 사회적인 인식과 동떨어진 거고 특히 이제 임신, 출산, 육아를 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비하적인 표현이 될 수도 있어서 굉장히 좀 뭐 여러 가지가 놀랍지만 계속적으로 이 변호인단의 발언들이 놀랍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정선거 오늘 이제 주로 다뤄야 될 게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도 있지만은 부정선거의 뿌리를 찾아서 우리가 조금 김완 기자가 얘기를 했던 건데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했던 부정선거 언급을 듣고 그 기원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음성 듣겠습니다.
다 알고 계시다시피 2023년 중앙선관위를 포함한 국가기관들이 북한에 의해 심각한 해킹을 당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이 같은 사실을 국가정보원으로부터 통보받고도 다른 국가기관과 달리 점검에 제대로 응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채용비리 사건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응한 일부 소극적 점검 결과 심각한 보안 문제가 드러났기 때문에 중앙선관위 전산 시스템 스크린 차원에서 소규모의 병력을 보낸 것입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 음성 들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부정선거 이번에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한겨레 21에서 지금 특집 기사를 썼더라고요.
네. 표지 기사를 썼죠.
그래서 예, 어떻게 이게 시작이 되고 또 유튜브에서 어떤 채널에서 이게 확대 재생산이 됐는지를 추적을 했는데 일단 뭐 옛날 아주 오래된 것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뒤에 얘기를 해보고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하는 거는 2023년에 국정원이 그러니까 선관위의 서버를 이제 보안 상황을 점검하면서 이게 좀 뭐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를 좀 지적하는 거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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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이게 약간 그 앞전 상황이 있습니다. 2023년 5월 달에 북한 해킹 공격을 받았다 선관위가, 이런 발표가 국정원 발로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왜 갑자기 이 보도가 나왔는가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이후에 말씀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김준일 앵커도 잘 아는 한 2017년 무렵에 저희가 이제 가짜뉴스 뿌리를 찾아서라는 기획을 했었었는데 그때도 부정선거론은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고 있는 부정선거론은 그 이제 오래된 말하자면 뭐 인터넷 용어로 떡밥의 부정선거론이 아니라 요 2023년 5월 달에 시작된 부정선거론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대부분의 가짜뉴스 반정보들이 특정한 의도를 갖고 시작이 되는데 이 부정선거론에서 중요한 의도는 뭐냐면 국정원이라고 하는 국가기관이 개입돼 있다는 겁니다. 이 국정원은 말하자면 윤석열 정부 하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휘 통제를 받는 기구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 국정원이 2023년 5월 달에 선관위 해킹 문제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어떤 해킹이 있었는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제대로 밝혀진 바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근거로 해서 국정원이 선관위에 대한 서버 점검에 들어갑니다.
예, 예.
근데 이 과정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이냐면 국정원에게 이 선관위 서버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브리핑을 받습니다.
예.
어떤 뭐 어디에 뭐가 있고 어떤 정보가 저장돼 있고 어떤 경로로 데이터가 확보되고 이런 이제 말하자면 경로에 대한 설명을 다 들어요.
예.
그 다음에 작동하는 보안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예를 들면 해킹 시도를 국정원이 해보는 거예요.
예.
선관위에. 근데 경로를 미리 다 알고 해킹 시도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해킹이 쉬워지겠죠.
그러겠죠.
근데 1차 벽에서 막힙니다. 왜 그러냐면 선관위의 보안 프로그램이 이게 해킹 시도라는 걸 감지합니다.
예.
그래서 막혀요. 그러니까 국정원이 선관위에 뭘 요구하느냐? 그 보안 프로그램 끄고 하자라고 합니다.
예.
<laughs> 네, 그래서 서버 점검을 그렇게 해요.
아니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이런 거 이제 해커들이 이를테면은 그러니까 어떤 특정 기관의 어떤 보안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뭐 특정 상황에 해킹을 해보는 시도를 해보는 건 있는데 그거는 일상 평상시의 상황을 전제를 하고 모든 보안 프로그램도 켜놓고 그래서 이게 뚫리는지 안 뚫리는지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확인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국정원은 선관위의 서버에 데이터가 집적되는 방식에 대해서 사전에 상세한 안내를 받고 해킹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1차적인 관문에서 보안 프로그램에 걸린 거죠. 해킹 시도가. 그러니까 이거는 합리적으로 이제 말하자면 결론을 내면 해킹에 취약하지 않다라는 결론이 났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니까 보안 프로그램을 끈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 이거를 점검을 합니다. 그리고 2023년 10월 10일 이날이 무슨 날이냐면 강서구청장 재보선 선거가 있기 하루 전입니다.
예.
이날 국정원이 전격적으로 선관위 서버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발표를 합니다. 이게 탄핵 심판에서 나왔던 국정원 3차장이 직접 발표한 내용인데,
백종욱 당시 국정원 3차장이 지금 그 얘기를 주로 얘기를 했어요.
네.
물론 이제 그때 3차장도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징후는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지만은 이 서버가 뭐 좀 부실하다, 취약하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취약하다. 네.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희가 추적을 시작한 내용인데 이때부터 2023년 10월 10일 날 국정원의 발표, 10월 11일 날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대패하지 않습니까?
예.
여당이. 그 이후에 이른바 이제 말하자면 극우 유튜버들 사이에서 부정선거론이 굉장히 팽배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그 전까지는 별로 부정선거론을 말하는 유튜버들이 없었어요.
예.
근데 2023년 10월 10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 부정선거론이 뭐 이름 대면 아는 지금 이제 유튜브 채널들 뭐 진성호 방송, 가로세로 연구소, 성창경 TV, 그다음에 뭐 이병준 TV, 서정욱 TV 이런 데를 통해서 확산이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확산의 근거는 뭐냐면 가짜뉴스에 대해서 김준일 앵커도 잘 아시지만 땔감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땔감이라는 건 뭐냐면 그 채널을 보는 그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이 권위 있는 어떤 기관이나 정부로부터 이게 확인됐다, 보도가 된 내용이다, 이런 내용들의 어떤 근거가 있어야 이게 이제 확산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예.
근데 지금 이제 저희가 추적한 거에서 보면 그 근거를 제기한 곳이 다름 아닌 국정원이었다.
음.
이렇게 이제 지금 추정이 되고, 그리고 나서 아시다시피 2024년 12월 3일 날 이 이제 유튜브 채널들을 본 윤석열 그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죠.
예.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가 이제 여러 번 보도가 됐지만 뭐 군 주요 관계자들이 이 이제 부정선거론 유튜브 채널들을 URL을 서로 보면서 돌려봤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대령급 인사들한테도 이거를 계속 보내주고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어떤 이제 작은 메아리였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12월 3일 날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 이 부정계엄을 말하면서 이게 급속도로 볼륨이 커집니다. 그래서 가짜뉴스 유통 경로에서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이 발단이 정부기관으로부터 시작됐다라는 점.
국정원이라는 권위 있는 정부 기관에서 어쨌든 좀 이제 그쪽에서 거짓말을 한 건 아니지만은 이런저런 전후 맥락이란 것들이 제대로 이제 보도가 되지 않고 이렇게 이제 이게 취약하다라고 딱 얘기가 나왔다.
네. 네.
예.
근데 그 당시에 국정원이 발표를 할 때 뭐 보안 프로그램이 꺼져 있었다든지 아니면 선관위로부터 이전에 상세한 서버 어떤 프로토콜에 대한 안내를 받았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생략돼 있었거든요.
음.
그러면서 선관위 서버가 해킹에 취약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발표가 됐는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그 공신력, 그러니까 말하자면 제대로 된 취재를 하지 않는 언론들을 거치면서 굉장히 이제 볼륨이 커진 거고, 그 과정에서 지금 12월 3일 계엄으로 이어지고 그 이후에는 그 유튜브 채널에서 지금 부정선거론 검색만 해봐도 그 알고리즘에 갇히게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유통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음. 예.
근데 가짜뉴스에서 제일 중요한 게 생성과 유통에서 이 생성에 있어서의 신뢰를 누가 담보하느냐, 그리고 유통에 있어서의 그 자기 복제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유통은 일정 정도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채널에서 얘기한 얘기를 저 채널에서 하고 저 채널에서 얘기한 얘기를 다시 이 채널에서 하는데 이 과정을 반복하는 알고리즘에 갇힌 사람들은 어딜 가도 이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2017년도에 처음 가짜뉴스 뿌리를 찾아서 할 때보다 훨씬 더 강화된 패턴으로 지금 드러났다라는 게 이제 저희가 이번에 그 추적 취재를 <clears throat> 하면서 알게 된 내용입니다.
음. 예. 그렇군요. 일단 부정선거 음모론이 뭐 2012년에 이제 진보 소위 말하는 이제 민주당 쪽에서 김어준 씨가 더 플랜을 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하지만 우리가 본격적으로 얘기가 된 거는 또 2020년에 미래통합당이 103석으로 참패를 한 다음에 황교안 전 그 당시 대표가 이제 부정선거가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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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민경욱 전 의원이 주장을 했고, 이거는 근데 이제 소송전까지 갔지만은 법원에서 다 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처음에 한 40여 개 정도 부정선거와 관련된 가짜뉴스들을 찾아냈어요. 그다음에 그 내용들을 17, 8개 정도를 압축을 했습니다. 비슷한 내용들을 합쳐서.
예.
근데 그 지금 말씀하신 2020년을 기점으로 해서 예를 들면 그 민경욱 의원과 황교안 대표가 있었던 당시에 했던 가짜뉴스들이 한 10개 정도 됩니다. 근데 이때는 대부분 뭐 이런 거예요.
음.
뭐 형상기억 종이가 있다.
아.
빳빳한 투표용지가 있다. 그다음에 뭐 QR코드 투표율이 조작됐다.
예.
어떻게 사전투표율이랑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 했는데 이 10여 개의 가짜뉴스들은 지금 대법원에서 모두 다 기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이 사실이 아니다.
음. 예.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그래서 죽었어요. 일정 정도. 그러니까 이 유통이.
아, 그렇군요. 그리고 예전에 2020년에 그때 당시에 사전투표함을 가지고 63대 36이 나오는 거는 이렇게 여러 군데서 이렇게 사전투표함이 비슷한 비율로 나오는 거는 이게 조작이다.
왜냐하면 네.
뭐 이런 주장도 당시에도 좀 있었어요.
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이슈가 죽은 다음에 관심을 못 받았지만 선관위가 국회에 와서 그래서 시연도 해줬습니다. 이 서버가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지, 왜 이게 이제 말하자면 개입이 불가능한 것인지.
음.
근데 지금 2023년 국가정보원의 중앙선관위 보안점검 뒤에 새롭게 생겨난 가짜뉴스가 한 1 정도 됩니다.
예.
그게 뭐냐면 이 보안점검에서 굉장히 취약한 문제가 발견됐다.
음.
이런 이제 가짜뉴스가 있고, 또 하나는 대통령이 직접 언급하기도 했던 전산 시스템 비밀번호 논란입니다. 이게 1, 2, 3, 4, 5다.
1, 2, 1, 2, 3, 4, 5.
뭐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이 보안 프로그램이 아니라 그 선관위 직원 PC에 이제 말하자면 그런 이제 내용이었고, 또 하나는 선관위 서버가 근본적으로 해킹됐다.
예. 음.
이게 이제 말하자면 군을 보낸 이유인 거잖아요.
음. 예.
그래서 서버를 통째로 봐야겠다라는 건데 이것 또한 지금 침해 흔적을 전혀 발견하지, 외부 침입 흔적을 전혀 발견하지 못한 상태고, 그다음에 이제 재외국인 투표가 조작됐다.
음.
미인가 장비가 외부 PC로 연결 가능하다. 선거 시스템 관리 회사 자체가 부실하다. 이게 뭐 중국계랑 연관이 되어 있다.
음.
뭐 이런 건데, 이게 지금 저희가 팩트 체크를 해보면 이번 주 이제 한겨레 21 보시면 다 저희가 팩트 체크를 표로 해놨는데 모두 다 지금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는데 유튜브를 보면 여전히 지금 제가 얘기한 한 이 6, 7가지 근거들이 그럴싸한 근거인 것처럼 사실인 것처럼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요약을 해보자면은 과거에도 이제 부정선거 얘기가 있었고 이게 뭐 거슬러 올라가면은 1987년에 이제 구로구청에서 이제 뭐 또 투표함 바꿔치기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점거농성했던 뭐 그런 시절도 있었고, 그러다가 점점점 여러 가지 유형의 형태.
네. 네.
그래서 2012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플랜에서 영화 더플랜에서 나올 거는 이 수개표를 안 하고 전자개표가 아니라 이제 기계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분류를 하는 것에서, 예, 그래서 이게 일정 정도의 K값이 있다라는 게 김어준 씨 쪽의 주장이었지만 그거는 이제 반박이 됐고, 그런 다음에 말했던 앞에서 얘기했던 2020년에 형상기억종이나 이런 것들도 대부분 반박이 됐는데, 국정원발 이제 서버가 취약한 이런 것들이 지금 확대 일로에 있다, 이렇게 보면 봐야 되겠네요.
뭐 이른바 K 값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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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2023년 10월 달에 이 가짜뉴스가 시작이 된 거고요. 이 10월 10일 날 시작된 이 가짜뉴스는 결국 국정원의 개입으로 이루어진 거고, 근데 그 가짜뉴스를 전파하는 채널들의 프로그램을 보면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이 합리성이 과잉이에요. 그렇게 얘기가 딱딱 들어맞을 수가 없어요.
아, 원래 음모론이 합리성이 지나치게 많아서 문제입니다.
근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회학자들이나 미디어 연구자들이 지적하는 것처럼 오히려 현실이 합리가 잘 안 이어지는 <laughs> 경우들이 있고 이 음모론들은 합리성이 지나칠 정도로 딱딱 맞아 떨어져요.
그러니까. 예. 예. 음.
근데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이제 어떤 신념을 갖고 뉴스를 소비하는 분들한테는 이 이야기가 틀릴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거기에 누가 가세를 했습니까?
음.
전한길과 같은 말하자면 이 채널을 보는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지식인이고 굉장히 세상 그렇게 합리적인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의 어떤 그 강사잖아요.
예. 음.
근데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이 가짜뉴스의 합리성을 입증하는 어떤 스피커가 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뭐 음모론에 대해서 잘 아시지만 음모론은 어떤 필사적인 물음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사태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사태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제발 좀 단순하게 해석하고 싶다라고 하는 필사적 의문이 낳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이 부정선거론이 말하자면 그거인 건데 왜 비상계엄을 했지? 지금 같은 시기에 21세기에 비상계엄이 가능한가? 대통령은 그렇게 정보가 많다는데 왜 비상계엄을 한 거지? 이게 해소가 안 되잖아요.
네.
이 해소가 안 되는 거를 이 부정선거 음모론이 딱딱 채워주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단계에서의 의문인데, 일단은 선관위 서버 같은 경우에는 외부하고 망으로 연결돼 있지 않아서 그걸 해킹을 하려면은 내부로 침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저희가 선관위 직원들 여러 명을 인터뷰를 하고 실제 이제 그 시연이 어떤 과정을 됐는지 이런 것도 되짚어보고 했는데 선관위 직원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마지막에. 본인들 굉장히 지쳐 있습니다. 이분들도 이 선관위 부정선거론에.
음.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미국인이 아직도 한 5% 되잖아요.
예.
근데 이거를 <laughs> 과학적으로 더 이상 어떻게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음.
이미 입증이 끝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미국인이 있는 것처럼 한국 사회에서 이 부정선거론이 그런 문제가 된 것 같다. 이게 이제 말하자면 선관위 서버가 운영되는 방식, 그다음에 개표에 참여하는 연인원이 얼마입니까? 사실 그 개표 행위가 이루어지면 그 최소한 수만의 사람들이 여기에 동참해야 되는데 뭐 그런 거에서 따르는 어떤 합리적인 불가능성 뭐 이런 것들을 아무리 설명을 하고 얘기를 해도 세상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다. 심지어 지금 유포되는 그럴싸한 가짜뉴스 중에 뭐가 있었습니까? 선관위에 99명의 중국인 간첩이 있었다라는 것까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취재 과정에서 만난 선관위 직원들도 굉장히 지쳐 있다.
예. 음.
이런 걸 좀 느꼈습니다.
예, 그 선관위 중국인 간첩, 선관위 연수원에서 중국인 간첩 99명이 체포가 돼서 이들이 이제 미국으로 압송됐다라는 거는 스카이데일리라는 언론사에서 보도를 했는데 그 소스가 그 캡틴 아메리카 복장을 하고 다니던 사람인데 경찰에 최근에 체포가 돼가지고 예, 그렇게 했지만 알고 보니 육군 병장 만기 제대를 했고 미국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고 파주 영어마을에서 영어를 배웠다라는 얘기까지 뭐 최근에 나왔다라는 점을 알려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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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뭐 본인이 CIA면서 모사드라고 <laughs> 주장했던 만기제대. 네. 네. 네.
일단은 전자 개표가 아니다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직도 개표를 전자식으로 하니까 문제가 있는 거냐 아니 이런 주장을 하시는데 다 우리나라는 수개표잖아요, 이거.
네. 그렇죠. 수개표로 진행이 되고 그 수개표에 <clears throat> 뭐 그 선거에 출마한 정당의 모든 이제 관계자들이 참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선거 사무와는 실제로는 상관없는 공무원들이 동원이 되고 그거를 다시 감시하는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과정을 한 번이라도 지켜본 사람이라면 이게 얼마나 허황된 얘기고 불가능한 얘기인지를 알 수 있는데 여전히 이제 이 얘기들이 되고 있고 이게 심지어 대통령까지 믿고 이거를 계엄을 했다라고 여전히 주장하고 있는 이 상황 자체가 그러니까 한 발 떨어져서 생각해 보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싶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오히려 그 자가발전적인 동력이 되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요거 제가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 은행에 보면은 돈들이 섞여 있으면은 이거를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뭐 1,000원짜리를 다다다닥 분류하는 기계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선관위에서도 그런 기계를 써서 1번 찍은 거, 2번 찍은 거, 3번 찍은 거를 기계가 다라락 분류를 해요.
네.
그리고 모호한 거는 따로 넣습니다.
네.
그래서 1번 찍은 것들을 쫙 모아서 이게 맞는지, 이 숫자가 100장이면 100장이 맞는지를 양당의 참관인들이 와서 또 세고 그거를 다시 한번 또 검증하고 그리고 그거 모호하게 찍혀 있는 거는 선관위 직원과 함께 이거가 무효표인지 1번인지 2번인지 여부를 또 서로 의견도 교환하면서 있는 자리에서 하고 그거를 서로 칠판에다 다 쓰는 것까지 숫자를 확인하고 그 숫자가 선관위의 서버로 들어가서 그 선관위에 들어가 있는 숫자와 일치하는지를 동별로 또 확인을 하고 그거를 모든 선관위 직원과 전국에 있는 공무원과 그리고 양당이 아니라 모든 정당의 참관인들, 정치 고관여층이 실시간으로 다 지켜보고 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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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정당 관계자들. 네. 그러니까 한 최소 5차례 검증.
예.
그러니까 그 개표가 될 때까지.
예.
많으면 7차, 8차까지도 가거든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참 이게 무슨 국가적 소모인지 모르겠는데 빨리 좀 음모론에서 벗어나서 좀 생산적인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김완 기자와 추격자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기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